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이 한참 호감국으로 떠오르기 전 우리나라를 무시하던 미국의 한 음악 전문가가 한국에서 겪게 된 충격적인 경험을 전해드립니다. 미국 콜럼비아 대학교의 저명한 음악학 교수 마가렛 월시가 잊혀진 한국 노래 한 곡을 통해 깨닫게 된 우리 문화의 깊이와 아름다움, 그리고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처음에는 한국 음악을 얕보았던 그녀가 어떻게 세계에 한국 음악의 진정한 가치를 알리는 사람이 되었는지 그 놀라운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가렛 월시입니다. 미국 콜럼비아 대학교 음악학 교수이자 팝문화 평론가로 삼십 년 넘게 활동해왔습니다. 뉴욕타임스 음악 칼럼니스트이기도 하고 엔피알 라디오 자문위원으로도 일하고 있죠. 제 저서 대중음악의 세계사는 이십 개국 언어로 번역되었고 제가 진행했던 세계음악 대장정 다큐멘터리는 에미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제가 한국 음악에 관심을 갖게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사실 저는 아시아 음악, 특히 한국 음악에 대해 상당히 무지했습니다. 물론 최근 몇 년간 전 세계를 휩쓴 케이팝은 알고 있었죠. 하지만 그건 단지 현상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어요. 화려한 안무와 영상미, 그리고 서구 팝음악을 모방한 트렌디한 음악이라고 여겼습니다. 심지어 대학에서 강의할 때도 케이팝은 상업적 성공을 거두었지만 음악적 깊이나 역사적 의미는 부족하다고 말했던 적도 있어요. 그런 제가 한국행 비행기에 오르게 된 건 순전히 업무 때문이었습니다. 씨엔엔에서 글로벌 음악 지형도 특집 다큐멘터리를 제작 중이었고 저는 아시아 음악 파트의 자문으로 참여하게 되었죠. 한국, 일본, 중국의 현대 음악을 다루는 내용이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그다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저 일 중 하나라고 생각했을 뿐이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첫 번째 놀라움을 경험했습니다. 뉴욕 제이에프케이 공항은 늘 지저분하고 혼잡하며 화장실은 청소가 제대로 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인천공항은 놀라울 정도로 깨끗했고 모든 시설이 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어요. 입국 수속도 자동화 시스템으로 빠르게 처리되었고 공항 직원들은 모두 친절하게 응대해 주었습니다. 이건 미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광경이었죠. 호텔로 가는 길에도 놀라운 점들이 계속 눈에 들어왔습니다. 도로는 깨끗했고 대중교통은 정확한 시간에 운행되고 있었어요. 뉴욕의 지하철은 항상 지연되고 차내는 지저분하며 밤에는 안전 문제로 이용을 꺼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서울의 지하철은 정확히 시간을 지켰고 내부는 놀라울 정도로 깨끗했죠. 하지만 이런 첫인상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국 음악에 대한 제 태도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발전된 인프라와 음악의 깊이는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했거든요. 첫 번째 인터뷰는 서울 용산의 한 라디오 방송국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한국의 유명 음악 방송 진행자와 대담하는 자리였죠. 그 방송에서 저는 평소처럼 솔직하게 제 생각을 말했습니다.
케이팝은 전 세계를 휘어잡긴 했지만 진짜 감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화려한 퍼포먼스와 중독성 있는 멜로디는 인정하지만 음악적 깊이나 클래식한 가치는 찾기 어렵죠. 스튜디오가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진행자의 표정이 굳어졌고 카메라맨들도 서로 눈짓을 주고받았어요. 불편한 분위기를 감지했지만 저는 학자로서 솔직한 의견을 말한 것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진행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김광석이나 한대수, 양희은 같은 가수들의 음악을 들어보셨나요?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클래식한 가치는 없다고 들었는데요. 제가 대답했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 대학원생 신분으로 통역을 맡았던 지수라는 젊은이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지수는 공손하지만 단호한 어조로 말했어요. 교수님, 한국 음악을 정말 이해하시려면 팝이나 아이돌 음악만 보시면 안 됩니다. 우리에겐 훨씬 깊은 음악적 전통이 있어요. 저는 그저 미소로 대응했습니다. 모든 나라의 사람들이 자국 문화에 자부심을 갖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지수의 다음 말이 제 관심을 끌었습니다. 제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방송 후 시간이 되신다면 제가 아는 음반 가게로 모시고 싶어요. 호기심에 저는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날 저녁 지수는 저를 이태원의 작은 골목에 있는 오래된 음반 가게로 안내했습니다. 빈티지 엘피들이 가득한 그곳은 뉴욕의 독립 음반 가게들을 떠올리게 했죠. 가게 주인인 김 씨는 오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남성이었는데 지수와 간단히 대화를 나눈 후 뒤편 선반에서 낡은 엘피 하나를 꺼내왔습니다. 이건 천구백팔십사 년에 발매된 음반입니다. 잊혀진 계절이라는 앨범이에요. 지수가 설명했습니다. 이건 제 아버지의 인생이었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아버지는 이 음반을 들으며 밤을 지새웠다고 해요. 엘피 커버는 단순했습니다. 흑백의 나뭇가지 사진과 한글로 된 제목이 전부였죠. 지수는 그것을 저에게 선물로 주겠다고 했습니다. 정말 괜찮겠어요? 이건 당신에게 의미 있는 물건인데. 제가 물었습니다. 네, 교수님께서 한국 음악의 다른 면을 발견하셨으면 해서요. 이 음반은 복제본이 있으니 걱정 마세요. 호텔로 돌아온 저는 호기심에 엘피를 재생해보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호텔 스위트룸에는 빈티지 오디오 시스템이 구비되어 있었어요. 엘피를 턴테이블에 올리고 바늘을 내렸습니다. 잔잔한 어쿠스틱 기타 인트로가 흘러나왔고 이어서 남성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첫 소절을 듣는 순간 저는 바늘을 들어 올렸습니다. 가슴이 너무 뛰어서 숨을 제대로 쉴 수 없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알 수 없었습니다. 가사도 알아들을 수 없는 노래였는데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픈 건지. 다시 용기를 내어 노래를 처음부터 재생했습니다. 이번에는 끝까지 들었어요. 가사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 목소리에 담긴 감정은 너무나 선명하게 전달되었습니다. 슬픔, 그리움, 체념, 그리고 깊은 사랑. 노래가 끝났을 때 저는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즉시 지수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 노래의 가사가 무슨 뜻인지 알고 싶어요. 지수는 영어로 번역된 가사를 보내왔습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후의 이야기였습니다. 특히 한 구절이 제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사랑이란 그런 게 아니었나 봐요. 떠나간 후에야 비로소 알게 되는 것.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음악 평론가로서 삼십 년을 살아왔지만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어요. 언어도 문화도 다른 노래가 이렇게 강렬하게 제 영혼을 흔들다니. 아침이 밝자마자 저는 결심했습니다. 씨엔엔 다큐멘터리의 방향을 바꾸고 이 노래의 이야기를 파헤쳐야겠다고 말이죠. 다음 날 지수의 도움으로 저는 그 노래의 작곡가 딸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오십 대 초반의 품이 있는 여성이었어요. 그녀의 아버지는 십 년 전에 돌아가셨지만 그의 음악은 여전히 많은 한국인들의 가슴 속에 살아있다고 했습니다. 아버지가 이 노래를 쓰신 건 어머니가 중병으로 돌아가시고 나서였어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당시 한국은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운 시기였고 많은 사람들이 가난에 시달렸습니다. 아버지는 공장 노동자였고 어머니는 시장에서 야채를 팔았죠. 어머니가 병으로 쓰러지셨을 때 아버지는 치료비를 마련하기 위해 밤낮으로 일하셨어요. 하지만 결국 어머니를 살리지 못했죠. 그래서 이 노래가 탄생했군요. 제가 말했습니다. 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 노래가 단지 개인적인 슬픔을 넘어 당시 모든 한국인의 아픔을 담고 있다는 점이에요. 가난과 고통 속에서도 서로를 지키려 했던 우리 부모님 세대의 이야기죠. 그날 오후 저는 그 작곡가의 옛 친구이자 세션 기타리스트였던 분을 만났습니다. 그는 이제 예순이 넘은 남성이었지만 여전히 음악을 가르치고 있었어요. 그 노래를 녹음했던 날을 절대 잊을 수 없습니다. 그가 말했어요. 스튜디오에는 전기가 자주 끊겼고 장비도 낡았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날 밤 마법 같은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그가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을 때 스튜디오에 있던 모든 사람이 울었어요. 우리는 그때 무언가 특별한 것이 탄생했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틀 동안 저는 그 노래와 관련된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음반 제작자, 당시 라디오 디제이, 심지어 그 노래를 듣고 자란 평범한 한국인들까지. 모두가 이 노래에 대한 자신만의 이야기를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는 한국 사회와 역사, 문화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날, 저는 서울예술의전당에서 특별한 제안을 받았습니다. 서울시향과 함께 그 노래를 클래식 편곡으로 공연하는 프로젝트에 참여해달라는 것이었죠. 저는 망설임 없이 수락했습니다. 공연 준비 기간 동안 저는 서울의 일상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미국과 한국의 차이점을 발견했죠. 뉴욕에서는 밤에 혼자 걷는 것이 위험하지만 서울에서는 여성들이 밤늦게도 안전하게 귀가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미국의 병원은 비싸고 대기 시간이 길지만 서울의 의료 시스템은 효율적이고 저렴했어요. 미국의 대중교통은 지연과 고장이 잦지만 서울의 지하철과 버스는 항상 정확했습니다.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서 저는 점점 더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제가 얼마나 한국을 무시하고 있었는지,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깨달았거든요. 한국을, 음악을 너무 얕봤던 건 나였네요. 어느 날 저는 지수에게 고백했습니다. 괜찮아요, 교수님. 많은 서양인들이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해요. 중요한 건 지금 교수님이 진정한 한국을 발견하고 계시다는 거죠. 공연 당일 예술의전당 콘서트홀은 관객들로 가득 찼습니다. 프로그램에는 베토벤, 모차르트 같은 클래식 작곡가들의 곡과 함께 마지막 곡으로 잊혀진 계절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청중석에는 작곡가의 아내와 딸, 작사가의 손자, 그리고 그 노래를 듣고 자란 여러 세대의 한국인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커튼이 올라가고 오케스트라가 연주를 시작했습니다. 클래식 악기들로 재해석된 그 노래는 더욱 장엄하고 감동적이었어요. 저는 무대 앞에 서서 내레이션을 맡았습니다. 이 노래는 사십 년 전 한 남자가 사랑하는 아내를 잃고 쓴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지 한 곡이 아니라 한국인의 기억 그 자체였습니다. 가난과 고통 속에서도 서로를 지켜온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애절한 그리움. 저는 이 노래를 통해 한국의 진정한 영혼을 만났습니다. 공연이 끝나자 관객들은 모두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많은 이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었고 저 역시 감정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음악의 진정한 힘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언어와 문화, 국경을 초월해 인간의 영혼을 움직이는 음악의 놀라운 힘 말이죠. 공연 영상은 씨엔엔을 통해 전 세계에 방송되었고 예상치 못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뉴욕타임스, 가디언, 르몽드 등 세계적인 언론들이 이 이야기를 다루기 시작했어요. 아시아에서 발견된 진짜 음악 뉴욕타임스. 잊혀진 한국 노래가 세계를 감동시키다 가디언. 왜 우리는 이 음악을 몰랐는가? 르몽드. 소셜 미디어에서는 이 노래를 번역해 부르는 세계 각국의 커버 영상들이 공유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건 많은 한국 청년들이 이 오래된 노래를 재발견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이젠 우리가 이 노래를 다시 불러야 할 때네요. 저희 세대는 이런 음악을 잊고 있었어요. 라는 댓글이 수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한국으로부터의 여정이 끝나고 저는 뉴욕으로 돌아왔습니다. 씨엔엔은 잊혀진 노래, 세계를 울리다라는 제목의 다큐멘터리를 완성했고, 저는 그 마지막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한국은 기술만 뛰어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겐 마음을 움직이는 음악이 있었어요. 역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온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긴 음악. 앞으로는 우리가 한국으로 배우러 가야 합니다. 진정한 예술이란 무엇인지, 정서적 깊이란 무엇인지를 말이죠. 지금 저는 콜럼비아 대학교에서 한국 음악의 역사와 미학이라는 새로운 강의를 개설했습니다. 강의실은 항상 학생들로 가득 차고 한국계 미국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배경을 가진 학생들이 참여하고 있어요. 강의실 칠판에는 항상 이런 문구를 적어둡니다. 기억은 노래로 남는다. 한국. 지난주에는 학과 동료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마가렛, 솔직히 한국 음식도 그렇게 대단한가요? 김치가 정말 맛있다면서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김치는 맵지만 그들의 노래는 더 매워요. 당신의 마음을 불태울 만큼요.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저는 매년 한국을 방문하고 더 많은 잊혀진 노래들을 발굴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한국의 오래된 노래들 속에는 인류 보편의 감정과 지혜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익숙한 것만 가치 있다고 생각하고 낯선 문화를 쉽게 무시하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아름다움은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발견되는 법이죠. 제가 한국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된다면 한국의 오래된 음악들을 찾아 들어보세요. 그리고 혹시 제가 다음에 방문해야 할 한국의 숨은 음악 명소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한국의 진정한 소리를 더 많이 발견하고 싶습니다.